34번이에요. 다 일일이 전개하는 건 너무 많으니까 조금 전략을 세워보도록 할게요. 1 더하기 x제곱이 똑같잖아요. 그래서 그 1 더하기 x제곱을 일단은 a로 치환하도록 하겠습니다. 1 더하기 x제곱을 a라고 놓고 요만큼만 일단 전개해 보도록 할게요. 그럼 앞에 식은 a에다가 x 더하고 a에다가 x 뺀 거잖아요. 그럼 전개해 보니까 a제곱 마이너스 x제곱이 됩니다. 근데 a제곱이 누구냐? 이 위에 있는 애잖아요. 다시 넣어주면은 1 더하기 x제곱을 제곱한 다음에 x제곱을 빼면 돼요. 그래서 1 더하기 2x제곱 더하기 x4승에서 x제곱을 빼세요 라고 했으니까 내림차순으로 적어주시면은 이런 식으로 쓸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앞에 있는 부분만 식을 한번 세워봤습니다. 앞에 있는 거는 간단히 하면은 얘가 되는 거였어요. 자, 그러면은 얘하고 옆에 있는 애를 또 같이 해줘야 되잖아요. 그래서 x4승 더하기 x제곱 더하기 1로 얘를 간단히 했고, 그리고 또 옆에 있는 애가 비스무리한 아이가 또 있는 거죠. 우리가 그 중에서 또 x4승 더하기 1, 더 x4승 더하기 1이 반복되다 보니까 걔를 또 b로 치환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는 x4승 더하기 1을 또 b로 치환해가지고 식을 좀 간단하게 만들어 볼게요. 그랬더니 b에서 x제곱을 더하고 b에서 x제곱을 빼는 거예요. 그럼 전개하면은 b제곱에서 x4승을 빼면 되는 거잖아요. 근데 b가 누굽니까? x4승 더하기 1이었거든요. 걔를 제곱한 다음에 빼는 거예요. 얘는 x의 8승 더하기 2x4승 더하기 1이었는데 거기서 x4승만 빼니까 정답은 뭡니까? x의 8승 더하기 x의 4승 더하기 1이 되는 거죠. 그래서 이 정답이 전개된 식이 돼요. 정답이 되겠습니다.